자, 양의 실수 전체에서 이계도 함수를 갖는 ft가 있는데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t는 근데 이제 1 이상이라고 했습니다. 위치가 이렇게 매개 변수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근데 ft 식이 안 나와 있죠, 그죠? 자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점 P가 0, f1 이게 이제 처음 위치겠죠. 처음 위치 t에 1 대입해보면 x는 0 나오고 y는 f1 나오니까요. 그러니까 점 P가 0, f1로부터 움직인 거리가 S일 때 이때 시각 t는 이렇게 S에 관해 표현이 되고, 문제가 좀 여기까지만 읽어도 좀 복잡하긴 하죠. 그죠? 계산이 좀 해야 되겠네요. T가 2일 때 점 P의 속도가 1,4분의 3이고 T가 2일 때 점 P의 가속도가 이거일 때 A 값 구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일단 <clears throat> 점 P의 위치가 주어져 있으니까 구해놔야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속도부터 하겠습니다. 속도는 그냥 각각 미분하면 되니까 얼마입니까? t분의 2, f prime t겠죠. 됐나요? 자, 근데 p에서의 t는 2일 때 p에서의 속도가 1,4분의 3이에요. T에 2 대입해보면 당연히 x는 1 나오고 요게 4분의 3 나와야 되니까 우리가 요거 때문에 조건 하나 적어놔야겠죠. f prime 2가 얼마다? 4분의 3이다. 이거 이제 네모 쳐놓고 나중에 써먹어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가속도도 표현합시다. 가속도는 일단 t분의 2 미분하면 마이너스 t제곱분의 2, 됐나요? 그 다음에 f2 prime t입니다. 됐죠? 자, 그럼 i 성분 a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구하는 거죠. A가 뭐죠? f2 prime 2 요 값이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. 됐나요? 자, 그러면 속도 한번 적어보고 가속도 한번 적어보고 밑에 오히려 두 번째 조건을 먼저 썼죠. 그죠? t가 2일 때 속도와 t가 2일 때 가속도를 통해서 f'2는 4분의 3이라는 조건 하나 알아냈고, 그 다음에 구하는 a가 f2'2라는 것도 알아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쓸 거는 하나밖에 없죠. 0,1로부터 움직인 거리가 s가 될 때 그때 시각 t는 저거다. 그러면 거리공식 씁니다. S는 0부터 t까지 루트 속도의 x 성분 제곱, 그러면 t분의 2의 제곱 더하기 dt 됐나요? 자, 이제 이 적분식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돼요. 근데 아시다시피 ft가 식이 뭔지 모르니까 얘를 적분할 수도 없죠, 지금 당장은. 근데 주어진 게 하나 있죠. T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t 자리에 저걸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적분 구간에. 적분이 여전히 안 되는데 불가능하죠. 이게 뭘 고치는 문제죠? 적분 구간에 t 있으니까 우리 오른쪽 식만 보면은, 아이고 미안합니다. 오른쪽 식만 보면은 적분 구간에 변수 있는 함수니까 t에 관해 미분할 수 있는 건 생각이 나잖아요. 그러면 얘 뭘로 합니까? s를 t로 고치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요 식을 가지고 이제 정리를 좀 하는 거예요. 그러면 2 곱해 올리고 넘기면 2t 빼기 s는 루트 s제곱 더하기 4겠죠. 그죠? 양변 제곱을 해보니까 4t제곱 빼기 4t 날아가고 4 다 날려버리면 t제곱 빼기 ts가 1. 자, 근데 우리는 뭐를? S를 t로 고치고 싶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넘기고 넘겨보면 ts가 t제곱 빼기 1이죠. 즉 s가 뭡니까? T는 1 이상이니까 그냥 0 아니니까 약분해도 됩니다. T 빼기 t분의 1. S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요. 자, 그러면 오른쪽에다 쓸게요. S 대신에 t 빼기 t분의 1을 집어넣어 보세요. 자, 근데 우리 f'2 값 알고 f2' 2 구하는 겁니다. 이거 그냥 뭐 하면 양변 뭐에 관해서? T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죠. T에 관해서 미분하면은 왼쪽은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 왼쪽은 미분하면은 그냥 그대로 이 뭐 t가 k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으니까 요 t가 여기 들어가면 되죠. 그죠? 자주 하던 거죠. T제곱분의 루트 t제곱분의 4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. 우변은 그냥 역시 미분합니다. 그러면 1 더하기 t제곱분의 1. 뭔가 조금 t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뭐 하고 싶어요? 루트가 귀찮으니까 양변 제곱해보세요. 제곱하면은 t제곱분의 4 더하기 f't의 제곱은 얘 제곱하니까 1 더하기 t제곱분의 1 더하기 t제곱분의 2죠. 더하기 t4제곱분의 1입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없어지면서 여기 플러스가 뭘로 바뀌는 거예요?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고, 다시 얘기하면 얘는 1 빼기 t제곱분의 1 되는 거네요. 이거의 완전 제곱 되겠습니까? 그러면 양변에 그냥 루트 씌워주면은 f't가 얼마라고요? F't가 1 빼기 t제곱분의 1이라고요.
됐나요? 왜냐면 f'2가 4분의 3이니까 여기 t에 2를 넣어보세요. 그냥 얘가 4분의 3 나오죠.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마이너스 날려버리고 이제 요 조건 때문에 플러스 값인 것만 남는 겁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2'이에요. 끝났죠? 얘 그냥 양변 미분하면 되잖아요. f2' t 얼마입니까? 1은 날라가고 t 세제곱분의 2겠네요. 그러면 여기에 2 넣은 f2' 2는 8분의 2니까 4분의 1, 얘가 a, 구하는 거는 60a, 답은 얼마? 15가 답이 되겠죠. 뭐 평면 운동 이제 공식 쓰는 거지만.